오전에 대구 탐색을 갔다 꽝치고 입항하다 열기 포인트에 잠시 들러 열기 낚시를 했다. 카드 채비를 단 후 바닥을 찍고 열기가 있는 수심층을 찾아 천천히 올려주면 된다. 열기 낚시는 과도한 고패질은 필요 없고 적당한 수심층만 찾아주면 열기가 알아서 물어준다.
탄다, 탄다.
봤어?
한 마리 탔어.
오, 좋다.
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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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다. 다 타라.
어, 다 탔을 것 같아.
다 타라. 다 타라.
다 탄 것 같아, 다 탄 것 같아.
오, 오.
이게 형 열기 때문에 하면 진짜 재밌다니까.
어.
한 방에 여덟 마리씩 잡잖아.
어, 어, 어. 다 탔다, 다 탔다.
오,
다 탔어. 오, 사이즈 좋아, 애들. 어, 한 마리 빠졌어.
오, 네 마리.
어, 다 탔네. 그냥 줄줄이 타는구만. 나도 네 마리 다 탔다.